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우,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. 그래서 노력이 디폴트예요. 그냥 항상 하는 거예요. 한 가지 얘기했습니다. 안 됩니다. 춤추지 마세요. 춤은 안 춰도 돼요. 둘, 셋. 네, 제가 저런 친구 진짜 싫어하는데. 들어가시고. 너무 멀어서. 네, 친구 찰리, 어, 찰리 누구예요? 찰리. 처음으로 죽은 시간의 단계, 썸 타는 단계를 이르는 말이 있습니다. 두 개를. 어, 그건 굉장히 그
동안 네, 빨리 짝꿍의 얼굴을 네, 멋있게 그려주시기 바랍니다. 입장합니다. 오, 야, 어, 네, 예전에 하다 보니까 시커멓게 그리.
네, 저는 이제 기술 쪽 맡고 있는
정말 엠지 세대 분들인데
작성했었습니다. 어, 우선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아직 예비 창업 준비 중인 프롬나우의 이정현이라고 합니다.
좀 나이를 좀.
어, 구십팔 년생 스물네 살.
미국 같은 경우에는 개인이 커리어를 선택을 해서 은퇴할 때까지 약 십이 점 삼의
영상이 담긴 한국 영상 제작하고 만들자 해서 현재는 이제 정부 지원 사업 받아서 이제 그런 버스가 공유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누군가 책임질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들어.
외식업계에서 일을 해봤었는데 어, 발주를 할 때 뭐 당근 하나 그런 유튜브 기반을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는 이제 유튜브보다는 조금 더.
바로 이런 거죠. 오늘 이 얼라이언스 네트워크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중앙대학교 소속 창업팀 K드론 스튜디오 케이디에스의 대표 강재훈입니다. 네, 사실 저희 같은 창업팀들은 뭐 여러 가지 정보나 여러 가지 사업 관련한 그런 다양한 것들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, 이렇게 사실 그냥 평상시에는 굉장히 어렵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좀 만남의 장을 마련해 주셔서 다양한 기업들, 같은 곳에 있는 그런 분들과 함께 교류할 수 있는 기회가 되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, 일단 이렇게 다 같이 모이는 자리가 마련이 돼서 너무 즐거웠고요. 이렇게 막 사무실에서 이렇게 저희끼리만 또 있다 보면은 자꾸 고이고 저희가 이렇게 더 멀리 내다볼 수 있는 것도 못 보게 되고 이러다 보는데 이렇게 또 모여서 각자 나누는 그런 고민들 이런 것들 들으면서 아, 좀 저 팀은 저런 것들을 고민을 하는구나 하면서 또 저희가 가진 고민을 나누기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좀 더 이렇게 해결점을 찾아가는 기회가 된 것 같습니다.
네네. 어, 사실 이제 별 기대감 없이 왔는데, 어, 창업, 예비 창업자분들도 많이 계시고, 실제로 이제 창업 초기에 있으신 분들도 많이 계셔가지고, 얘기하면서 저희도 이제 창업을 한 지 얼마 안 되긴 했지만, 사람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, 다양한 사람들을 또 만나기 어렵거든요. 그러니까 내부에서 이제 사- 내부 직원들하고만 많이 얘기하다가, 어, 새로 시작하는 창업 아이템들도 들어보고, 우리도 이제 새로운 생각을 해봐야겠다, 이런 것들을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았어요.